자, 대한민국 경찰관님들, 대한민국 지킨다고 수고가 많습니다. 내 자식 같고 내 친척 같은 내 가족 같은 여러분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카톡에 오늘 오기를 저 지방 전체에서 박근혜 대통령 하야 청와대를 침범한 데서 나이가 들었지만은 제가 시골에서 지금 마지막 차를 타고 올라오는 길입니다. 고속도로에는 지금 광주에서 지방에서 차를 대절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맞지요? 예. 대한민국 국민에는 주인이 박근혜 대통령 맞지요? 예. 그분이 잘못했으면 법으로 나중에 탄핵을 해라 처단하면 되지요? 예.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좌파, 종북, 야당 대표들이 자기네들 이 틈을 타가 대통령 해가, 대통령에 대해서 대한민국을 이북에 바치려고 하야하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대통령이 하야하라는 그 몇 조에 있습니까? 그리고 안철수, 문재인은 물러가라 합니다. 물러가야 될 사람은 정작 야당 대표들입니다. 물론 여당 대표들도 여당 김무성, 유승민, 또 누구지? 여러분, 저 정의화 이런 사람들은 기회주의자입니다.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기회주의자를 갖다가 비박이니 친박이니 만들어 놓고 대통령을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집에서 부모님이 잘못을 저질렀다고 합시다. 우리가 부모를 쫓아내야 되겠습니까? 잠깐 부모님 뒤에가 계세요. 우리가 집안을 다스리겠습니다 하는 게 효자지 그냥 나가라 하면 되겠습니까? 오늘 청년단 모집해가지고 청와대를 석결해가지고 대통령이 열두 시까지 하야하지 않으면 가서 목을 딴답니다. 어디서 내려보낸 사람입니까? 오일팔에 내려온 간첩들이 아니면 종북 좌파들입니다. 이북에서 지금 지역면이 내려왔습니다. 이 조치로 그냥 밀고 나가라. 언론 개혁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열 가지 조항이 있는데 언론들은 아무도 이것을 보고 보도하지 않습니다. 왜냐 할 것 같으면 이천 년도에 박지원이라는 사람이 언론 사장들을 전부 다 데리고 북한에 가서 기쁨자하고 하룻밤을 잤는지 열흘밤을 잤는지 새끼들까지 있다는 그런 연비하면은 하나도 보도하지 않고 최순실이 보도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연극을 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어리석은 국민들은 여기에 현혹되지 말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나는 최순실은 죽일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몰라서 그렇게 했으면 자기도 처단을 받겠다고 처벌을 받겠다고 했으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니까 법으로서 대통령도 탄핵을 해야 몰아내면 됩니다. 맞습니까?
나는 여기에 박 대통령을 옹호하든지 최순실을 옹호하려고 내려온 거는 절대 아닙니다. 최순실이가 만약에 내 옆에 있었더라면 내가 죽더라도 그녀를 죽이고 싶습니다. 국정을 넘어가면 그 밑에 장관들, 비서들, 국무회의들, 국무위원들 뭐하고 있었습니까? 최순실인데 전부 다 놀아놨으면 적어도 석고대죄하고 같이 물러나야 안 됩니까? 그리고 야당 새끼들, 여당 새끼들 국회부터 먼저 해산시켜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국회가 지금 행위 뭡니까? 세비를 받고 보좌관 아홉 명씩에 돈 받고 면책특권을 다 가지면서 못된 짓은 자기가 다 하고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여당이든 야당이든 국회 좀 해산시키고 언론 개혁하고 저 종북 좌파들 그리고 사법부의 빨갱이들 경찰까지 청와대까지 있는 거 전부 다 솎아냅시다. 오늘 내가 우리 조카에게 야 지금 아문법이란 게 아니? 아시아문화공전법 사조 팔천원 대통령이 외국 갔을 때 유승민이 합작해가지고 통과시켰습니다. 일 년에 팔백억, 팔백억 정도 준다 하는데 사조 팔천원 최순실이가 사조 팔천원 어디 횡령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보도 하나도 안 합니다. 저 언론, 조선일보, 여러분들 제이비티씨 전부 다 불매운동 합시다. 그놈들이 들통이 잘못된 거 들통나자 하니까 저 우병우랑 나발 같은 사람인가 그 사람하고 협상해가 안 들어주니까 지금 이렇게 자꾸 흠집을 내고 있습니다. 흠집이 나온 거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니까 법으로 다스려가지고 처단하면 됩니다. 안종범이든 뭐 정호성이든 상임반 문고리가 무서워서 그 관료들 법무부, 사법부, 교육부가 다 썩어서 그런 걸 옹호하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청와대에 갔다면 내가 죽더라도 그런 놈 다 솎아내겠습니다. 뭐가 겁이 나서 대통령 앞에 할 말을 못하고 생명을 유지하고 자기 직책을 유지하고 있었는지 나는 그놈들이 더 믿습니다. 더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뭐 때리는 신랑보다 말리는 시어머니가 더 밉다고. 녹을 받아먹는 군인들, 녹을 받아먹는 관료들, 녹을 받아먹는 사법부, 교육부 썩을 대로 썩어가 지금 애들이 부모를 죽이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이 대한민국의 개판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 하야하기 전에 계엄령 선포해가지고 그놈들 다 솎아내고 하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래도 자유민주주의 법치국가입니다. 여러분들이 통일은 좋습니다. 통일을 하더라도 자유민주 통일을 해야지 인민민주주의 통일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북한은 우리 민족끼리 해라. 우리 민족이 아닙니다. 자기 북한에 있는 사람들도 삼백만 명을 굶어 죽이고 육이오 때, 육이오 때 삼백만 명을 죽이시면서도 역사책에는 북한 미화 역사책만 적었는데 오죽해서 박 대통령이 국정화를 만들었습니까? 여러분들은 육이오를 경험 안 했고 오일팔을 경험 안 했고 사삼을 경험 안 해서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공산당들이 내려가지고 자유선거 방해하려는 게 사삼 폭동입니다. 오일팔에도 북한에는 비가 있습니다. 그 용사들이 수고했다고 그 비를 세워놨는데 이것도 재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애국동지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 광화문에 십만이 모인다, 이십만이 모인다 하는 거는 북한 지령을 받고 지금 이 나라를 어떻게든지 뒤엎어야 통일이 되게 만든다 하지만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정부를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 개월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면 지금 누가 제일 유리합니까? 여당은 모조리당이고 야당의 문재인, 박원순, 안철수, 박지원, 그 돈은 지금 누가 됩니까? 지금 광화문에 촛불 시위 몇만 명, 한 사람에 얼마씩 주고 저래 데리고 옵니까? 금속노자, 노조, 민주노총, 전교조들이 앞장서가지고 순수한 국민들이 분노한 걸 같이 엮어서 지금 대한민국을 타도하고 정부를 타도하고 박근혜를 하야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박근혜가 뭐 동네 아줌마 이름입니까? 박근혜를 욕하는 것은 여러분들 얼굴에 침 뱉는 것입니다. 자기 부모가 설령 도둑놈이라도 경찰이 잡으러 오면 자식은 경찰인데 달려드는 게 그 자식된 도리인데 박근혜 대통령을 하야시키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젊은이들이 머리에 뭐가 들었는지 어디 빠졌는지 교육을 잘못 받았는지 북한의 빨갱이 피가 흐르는지 자기 나라의 대통령 얼굴을 갖다가 깎아내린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국격이 어떻게 됩니까? 이 누수가 전부 다 외국을 나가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 이렇게 어리석은 국민은 아니지 않습니까? 자, 길게 얘기할 수 없고 경찰관 여러분, 경찰관들이 맞아서 구십 몇 명이 다치고 몇 명이 죽었는데도 언론 보도는 하나도 안 하고 백만 기가 그 뭐가 대단하다고 경찰들은 백만 기 시체를 내줍니까? 여기 종로경찰청장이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왜 백만 기 시체를 내주가 그 사람이 열사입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했다고 그 사람 장례식에 오일날 시민 군중이 몇만 명이 모여가지고 야단지깁니까? 여러분들 부모, 할아버지, 친척들 장례식에 한 번이라도 갔습니까? 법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전부 다 전략적으로 기획으로 짜서 움직이는 이 종북좌파 야당 새끼들 몰아냅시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공무원들 정신 좀 차리세요. 국가의 녹을 빨아먹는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그렇게 합니까? 지금 메시지나 카톡에 보게 되면 박근혜 욕을 도배를 치놨습니다. 제가 인터넷에 들어갈 줄 몰라서 못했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건 진실이고 서민들이 말하는 것은 전부 다 허위보다라 하지만은 그거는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책을 읽고 자기에게 인생관이 있고 국가관이 있고 철학이 있다면 그런데 보안예동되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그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거기서 죽을지언정 하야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내 육신을 밟고 너희들 나를 죽이고 대통령 청와대를 점령해라. 이 청와대는 바로 대한민국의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잘 뭐 자식도 없고 남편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국가하고 결혼하신 분인데 무슨 믿음이 있습니까? 그냥 나를 죽이고 대한민국을 청와대를 정복해라고 한 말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삼인방 문고리 이제 끄집어내서 뭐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시스템대로 돌아가도록 좀 해주시기 바라고, 가족들, 불쌍한 가족들 박, 좀 돌봐주십시오. 박근영 씨를 제가 칠 년 동안 알고 있는데 그분이 사기꾼이라고 언론에 보도하고 있는데 그분은 집도 절도 없습니다. 무슨 사기를 쳤단 말입니까? 그분을 내가 없는 돈에 내가 밥 주가면서 내가 돌보고 있습니다. 언니가 그 동생인데 돈 못 보고 못 만나고 한 것도 삼인방 무고리를 하면 삼인방 무고리 처형시키세요. 그 사람이 뭐가 피가 섞였습니까? 뭐가 섞였습니까? 전부 다 자기 아는 사람들 끄집어내가지고 나를 이재용으로 만들었는데 무기징역을 시키든가 사형을 시키도 마땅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는 아버지 피를 받았으니까 구국의 일념으로 이래주거나 저래주거나 마찬가지니까 절대 하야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 청와대 안에서 그놈들 빨갱이 놈들 종북좌파 놈들인데 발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 하야를 하지 마십시오. 자, 대한민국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었고 박정희 대통령이 가난과 헐벗음에서 산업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 뒤부터는 전두환 대통령이 조금 정리를 했다고 하지만은 그 뒤에는 전부 다 엉터리 대통령입니다. 다 대한민국에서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고생 안 해서 그렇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배를 굶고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피죽을 먹더라도 자식 공부를 시키는데 자식놈들은 이따위 청와대 대통령 하야해라고 공부시키습니까?
문재인, 정, 정호와 유승민, 안철수, 박지원, 정동영, 여러분들 그 사람에게 잘 살펴보시세요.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지금 시골에서 막바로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내가 죽어가지고 분신자살해가 대한민국이 통일된다면 나 여기 기름 뿌리고 죽겠습니다. 어차피 태어나면 가는 길이 종착역이 죽음입니다. 죽음에 미련 갖지 말고 바를 정자 바르게 살아갑시다. 그리고 현혹되지 맙시다. 남들이 선동할 때는 그 밑바닥에는 반드시 다른 게 깔려 있습니다. 저 오만 군정, 십만 군정 한 사람 앞에 오만 원씩 일당 주고 부른다고 하던데 나도 그런데 좀 가서 오만 원 받아가지고 저 가난한 사람들인데 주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제발 하야하시지 마시고 경찰관들 우리나라 꼭 지켜주시고 군인들도 좀 정신 차려가지고 나중에 비상계엄령에도 선포해가지고 저 빨갱이 족속들 여당 야당 새끼들 국회 해산시켜가지고 다시 참신한 사람을 뽑아가지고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